호흡을 하면서 내 마음을 컨트롤 해준다는. 아 몰라, 이거 못 본 척 할게요. 이게 그냥 그렇게 갖고 싶은 거예요. 일단 레모나들 꿀템 떠먹어요. 이거를 샵에서 피부에 써주셨는데 너무 부드러운 거예요. 옆집 언니가 내 앞에서 택배 찢는다 생각하고 봐주세요. 레모나들 안녕하세요, 최모나입니다. 여러분 정말 역대급 택배언박싱 양을 좀 준비한 것 같아요. 그냥 항상 할 때마다 역대급인 것 같아. 여느 때와 똑같이 집에 들어오는데 택배를 보는 순간 정말 숨이 턱 막혀가지고, 여러분 지금 정말 딱 거의 열두 시거든요? 제가 이 시간에 카메라를 켰어요. 이거를 네가 오늘 치우지 않으면은 너는 정말 사람도 아니다. 내일 또 친구가 오는데 이 상태로 또 맞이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택배언박싱 같이 시작해볼게요. 그리고 레모나도 오늘 레모나들이 너무 싫어할 거야. 아무리 찾아도 택배 칼이 없어가지고 가위로 잘라야 되는데 진짜 조심해서 자, 자를게요. 정말 지금 최고 쩔은 상태에서 영상을 찍는 거여가지고 그냥 옆집 언니가 내 앞에서 택배 찢는다 생각하고 봐주세요. 첫 번째 택배! 그래도 저의 기분을 좋게 만드네요. 바로 카카오에서 산 귀여운 굿즈들이에요. 제가 이 핀이랑 요거 뭐야 양말 같은 거 샀는데 저는 양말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꼭 귀여운 거 나오면은 이렇게 한 번씩 사게 되더라고요. 한동안 여러분 제가 일부러 카카오를 안 들어갔어요. 너무 살 게 많은데 막상 사두면 또 안 쓰는 것도 많고, 아 집이 진짜 터져 나간다. 요거는 이더핏에서 새로 나온 그 카페라떼 맛. 아 이거 먹어보고 레모나도 알려주기로 했는데 아직도 안 먹었네. 이거 제가 내일 먹고 영상 올릴 때는 여기다가 이제 맛이 어땠는지 좀 후기를 남겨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약간 다양하게 이것저것 산 게 좀 많아요. 레모나드도 볼 때 좋아할 것 같아. 요거 여러분 엘지 프라엘에서 엄청 작은 흡수 디바이스가 나온 거예요. 근데 제가 또 디바이스 매니아잖아요. 그래서 궁금해서 사봤어요. 정말 손가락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인데 흡수력이 좋다 그래가지고 궁금해서 샀습니다. 어차피 여러분 제 언박싱에서 보는 것들 중에 괜찮은 거는 다 추천템이나 뭐 이제 스킨케어 영상에 나오니까 안 나오면은 그냥 그랬구나. 이거는 니프니프의 soothing calm 크림이랑 soothing calm 앰플. 제가 여러분 키네프를 안 쓰고 나서부터 그거랑 비슷한 제품을 찾는데 진짜 잘 없는 거 알아요? 특히나 그 히아솔브 크림 같은 크림이 너무 없어가지고 제가 완전 수소문하고 있어요. 댓글도 보면은 언니 히아솔브 크림 같은 거 없다, 좀 찾으면 알려달라고 하는데 제가 찾으면 공유할게요. 화장품이 그렇게 많은데도 그거랑 비슷한 게 없네. 이거는 여러분 제가 작년에도 썼었던 안마우산이에요. 이게 너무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갖고 다니기가 편해. 그래서 이번에도 하나 구매했어요. 작년에 구매한 거는 <laughs> 도저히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진짜 나는 뭘 어떻게 해두는 걸까? 아니 요새 진짜 잠이 안 와요. 머리가 막 터져 나갈 것 같으니까 잔티움도 이겨내 내 몸이. 그래서 여러분 제가 제 입안이 막 다 헐어 있고 정신도 막 오락가락 하는 것 같아. 아 이걸 또 정말 어떻게 내가 마인드 컨트롤을 해야 되지? 아 마인드 컨트롤. 이게 여러분 뭐냐면요, 호흡을 하면서 내 마음을 컨트롤 해준다는 그런 호흡 디바이스예요. <laughs> 정말 우연히도 이렇게 이게 온전히 뭐 호흡을 하면서 컨트롤이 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조금 더 써보고 말할게요. 제가 이거를 이제 자기 전에 핸드폰을 보면서 이제 에스엔에스 광고가 뜨는데 일본에서 유행하는 호흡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봤어요. 약간 그런 거 알아요? 그거를 사면서 마음이 좀 좋아지는 거? 이거 여러분 그거예요. 요즘에 되게 유행하는 그 내 몸에 안 맞는 음식 같은 거 좀 구별해주는 거 있죠? 제가 이거를 검사를 했는데 실제로 저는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한 적도 있거든요? 그때랑 지금이랑 또 되게 다르게 나왔어요. 어, 섭취를 주의해야 되는 게 헉, 뭐야? 돼지고기, 가자미, 참치, 오징어, 우유? 어, 돼지고기 엄청 좋아하는데? 나 우유도 되게 좋아하는데? 어, 나 참치 정말 좋아하는데. 근데 여러분 이걸 보잖아요? 내가 먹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이 단계만 해도 소고기, 양고기, 닭고기, 계란 노른자 진짜 다 먹지 말래요. 아, 몰라. 이거 못 본 척 할게요. 그니까 여러분 약간 모르는 게 약인 것 같기도 해요. 아, 이번에 정말 비타 세럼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또 샀어요, 세 개를. 여러분 진짜 이거 너무 좋지 않아요? 아니 쓰고 안 쓰고 일주일만 좀 안 써도 요즘에는 너무 좀 쨍쨍해서 그런지 완전 피부 안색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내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전 이거 차에서도 쓰죠. 막 팔뚝에 쓰죠. 몸에다 다 쓰니까 엄청 빨리 써가지고 이거랑 요새 그 메딜 뭐 수분 앰플, 메이크프렘 수분 앰플 이거를 엄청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컴프레션 데일리 삭스라는 건데 압박력이 조금 있는 반스타킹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 신으면 진짜 다리가 안 부어가지고 이거 지금 몇 개 샀는지 몰라요. 엄청 쟁여두고 있어요. 약간 저는 다리가 너무 잘 부으니까 여름에도 맨날 이러고 다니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압박감 강하지 않게 다리 모양 예쁘게 잡아준답니다. 그 다음은 여러분 민트리에서 제가 이번에 scalp 그 scaler랑 scalpment 많이 샀거든요. 그게 요만큼이나 왔어요. 이번에 제가 민트리 소개하고 완전 품절이 난 거예요. 근데 그럴만도 한 게 집에서 머리 스케일링 할 제품이 좋은 게 엄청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민트리 제품 너무 괜찮아. 이거는 차에서 붙이고 쓰는 그 핸드폰 거치대예요. 브이로그를 찍지도 않으면서 브이로그 이런 장비만 많이 사네 내가. 요렇게 돼가지고 차에다 딱 붙인 다음에 요렇게 찍는 건데 아 브이로그를 이제 뭘 찍어야 될지도 모르겠어. 정말 인생이 뭘 크게 하는 게 없어요. 레모나드 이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아 에스엔에스에서 보면은 막 모두 막 어디 맨날 맛있는 거 먹으라고 친구들 만나고 이러는 것 같은데 또 누가 보면 나도 그럴 수 있으려나? 근데 나는 내 인생이 너무 비슷비슷해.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여러분 그 에스엔에스에서 엄청 광고하는 뱃살 좀 빼준다는 기계를 샀는데 그게 빨리 고장이 난 거예요. 근데 에이에스 보내달라고 하니까 바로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꽤 효과 있는 것 같아. 뭔가 여러분 뱃살이 빠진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라인이 정리된다? 라는 느낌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저희 문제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사실 내가 뭔지 알고 있어. 이상하게 약속들이 너무 많아지고 거절하기도 조금 그래가지고 잡고 잡고 잡다 보니까 제 몸이 너무 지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약속을 진짜 안 잡았어요. 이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한화이글스 방향제예요. 카카오에서 춘식이랑 해가지고 나왔는데 <laughs> 한화 팬들 있으면 소리 한번 같이 질러볼까요? 야구가 그렇게 재미가 없다가 진짜 한화가 잘하니까 너무 재밌고 우리 집은 지금 축제 분위기예요. 한화가 시즌 시작하자마자 너무 잘 됐잖아요. 근데 사실 그때 제가 얼마나 힘든 상태였어요. 근데 우리 아빠가 좋은 거를 막 티는 못 내면서 집에 막 오잖아? 막 입이 찢어져. 우리 딸은 힘든데 한화는 잘 되니까. 아유, 아빠라도 행복해서 다행이야. 아, 나 진짜 에스엔에스템 많이 산다. 이거 여러분 휴그랩이라고 이거를 입으면은 허벅지부터 엉덩이까지 한 번에 운동을 하는 효과를 느낄 수 있다. 그래서 사실 이게 뭔지 제가 알아요, 느낌적으로. 얼마나 많은 에스엔에스템을 탔어. 근데 궁금해서 사봤어요. 근데 엄청 오래 품절이 걸려 있어가지고 엄청 기다렸어요. 그 다음은 레모나들, 제가 굉장히 오래 기다린 꼬물이의 카시트가 왔어요. 저는 카시트를 이 브랜드 제품만 쓰는데 너무 튼튼하고 가격도 저렴해가지고 제가 아주 애용하는 브랜드입니다. 강아지가 카시트 없이 다니면 되게 위험해가지고 저는 꼭 카시트를 하고 다니는데 원래 쓰던 게 너무 낡아서 한 이 년, 삼 년 썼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바꿨어요. 아! 이거 그거다. 이거 여러분 저 메이크업 해주시는 민지쌤이 만든 브러쉬인데 와 진짜 피부에 닿았을 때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제가 이거 지금 두 번째 샀어요. 사실 하나 샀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이거를 샵에서 피부에 써주셨는데 너무 부드러운 거예요. 정말 똥손들도 아주 쉽게 화장을 할 수 있는, 지금 바르는 쿠션을 조금이라도 지속력을 높이고 싶으시면은 찍어서 퍼프에 그냥 바르지 말고 붓으로 바른 다음에 퍼프질을 해보세요. 그럼 내가 볼 때 진짜 두 배는 오래 가는 것 같아. 아... 이거는 좀 요즘에 저의 상황을 좀 알려드릴 수가 있는 것 같은데 감정일기. 아니 또 왜 자기 전에 그렇게 에스엔에스 감성적인 제품들이 뜨나 몰라. 내 마음을 좀 아는 것처럼. 뭐 그래서 이제 내 마음을 구구절절 써봐라 이런 건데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샀어요. 제가 요새 느끼는 게 말을 하거나 글을 쓰거나 하면은 조금 해소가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너무 궁금했어요. 이거 여러분 아샤추인데 카페인도 안 들어있고 당도 안 들어있는 아샤추라고 하는데 진짜 맛있는데 제가 먹어보고 여기 써드릴게요. 오르조 아이스 샷이라는 건데 너무 궁금해. 이게 식후 혈당 상승 억제 이런 것도 되네? 식이섬유도 들어있고. 그 다음은 이게 뭐려나?
어? 컬리인데요? 아, 요거 그거네. 블랙 올리브 페스토인데 사실 제가 이 브랜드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다른 브랜드 걸 좋아하는데 재경이가 예전에 엄청 맛있는 토스트 레시피를 올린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그걸 따라 먹었는데 꼭 한 번씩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해 먹으려고 샀어요. 근데 저는 거기 제 킥이 있거든요. 그 빵에다가 딸기잼을 바른 다음에 블랙 올리브 올린 다음에 아보카도 올리고 달걀 올리고 후추해서 찹찹 먹는 건데 진짜 감칠맛이 미쳐요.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내 인생에 최고 지금 행복한 게 뭐냐고 하면 먹는 거라고 할 수 있는데 살찔까 봐 막 마음껏 못 먹으니까 좀 괴로워요. 이미 살도 쪘어요. 그 다음 여러분, 요거 토탈 다이제스트라고 이게 뭐냐면은 강아지들이 배에서 꾸룩꾸룩 소리 날 때 있잖아요. 근데 그게 되게 안 좋은 거래요. 근데 심지어 우리 꼬물이가 췌장이 안 좋아서 제가 진짜 찾고 찾고 찾다가 찾은 영양제인데 이걸 먹으면서 진짜 배에서 꾸룩 소리가 많이 안 나요. 근데 이거를 한 보름 안 먹이니까 또 나더라고. 근데 또 막 뉴스에서 강아지 영양제 다 가짜다 막 이러는데 아, 내가 느낄 때는 효과가 있는 것 같으니까 이게 백 퍼센트 다 가짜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오늘 드림을 내가 뭘 시켰나. 이번에 진짜 여러분 올리브영 난리 났잖아요. 산리오 콜라보로. 사실 이거는 내가 안 살 수가 없었다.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샀어요. 너무 귀여워. 제가 여러분 아는 이제 일적으로 담당자분들이 별로 없는데 오늘 정말 처음으로 셋이서 이제 같이 밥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귀여운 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눈 거예요. 근데 결론이 뭐였냐면은 역시나 귀여운 거가 돈을 쓰게 한다. 나도 생각해보면 아, 저걸 왜 또 내 하면서 내가 사고 있는 나를 발견한다. 그 다음에 요거 옷 두 개 산 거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요즘에 쇼핑하울을 진짜 안 찍게 되네. 왜 그럴까? 이 부츠 너무 예뻐. 아니, 쇼핑몰을 보는데 이 부츠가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근데 사이즈가 이백이십오가 딱 있어가지고 제가 샀어요. 이거 신어보고 착샷도 레모나드 보여줘야지. 아니, 쿠팡에서 뭘 엄청 많이 시켰네? 이거는 릴리즈 볼인데 제가 그냥 마사지볼 몇 개 사두고 싶어가지고 샀는데 얼마 전에 제가 복부 릴리즈 영상 올렸잖아요. 그거 올리자마자 댓글 올라오는 거 보셨죠? 진짜 제가 아, 너무 약 파는 것 같아가지고 더 말을 많이 못했는데 진짜 좋은 방법이에요. 우리 몸의 모든 거에 진짜. 뭐 골반에도 좋고 장에도 좋고. 어, 이거는 양말 세트네. 여름에 이런 얇은 반양말 많이 신게 돼가지고 이것저것 시켜봤어요. 좀 예쁜 거 있으면은 제가 스토리나 그런 데서 공유할게요. 다음 택배를 뜯어볼까요? 우리가 이제 거의 끝을 달려가고 있어요. 근데 사실 제가 택배언박싱 찍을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건데 택배 언박싱을 핑계로 그냥 제 일상 얘기를 레모나드랑 하는 느낌이 제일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브라운 스팀 다리미인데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하나 써보고 너무 좋아서 친구 선물 주려고 샀어요. 보통 스팀 다리미가 되게 이상한 거는 뿌렸을 때 물이 좀 같이 딸려 나오는데 그런 거 없이 너무 아주 편하게 무겁지도 않아가지고 아주 괜찮은 제품이더라고요. 아, 진짜 이거는 일단 레모나들 꿀템 떠먹어요. 이거 여러분 탈취제인데 탈취 능력이 진짜 너무 뛰어난 거예요. 저희 집 베란다에 툭 누르면 음식물이 내려가는 그 기계가 있어요. 아파트 전체에 있는 거. 근데 여름이 되니까 거기서 악취가 너무 올라오는데 답이 없대요, 답이. 그래서 아 이렇게 살아야 되나 했는데 친구가 이거를 선물로 줘가지고 저기다 넣어놨거든요. 진짜 냄새가 거의 안 나. 이게 냄새를 정말 막 빨아들여서 없애주나 봐요. 그래서 한 개 더 샀어요. 뭔가 냄새 때문에 고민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써보세요. 너무 좋더라고요. 아 이게 진짜 세상에 없는 게 없다니까. 그 다음은 비오넥스 탄식 라이트? 이게 뭐였더라? 아, 하도 에스엔에스 광고템을 많이 사니까 뭘 샀는지 기억도 안 나. 아 여러분 이게 단식 없이 탄수화물 커트, 탄수화물이랑 그 혈당을 동시에 잡아준다고? 맞아. 그런 영양제라 그래서 제가 사봤거든요. 근데 사실 저도 이제 잔티움 나이트버닝을 마켓을 하지만 그거는 정말 유일하게 몸으로 너무너무 효과를 봐가지고 제가 마켓 살 수밖에 없었던 제품인데 요런 제품들은 이거는 솔직히 뭔가 혈당 기계나 실험을 해봐야 돼요. 하지만 왜 사냐? 일단 너무너무 궁금해요. 단 한 번도 이런 걸 사서 끝까지 먹어본 적이 없지만 그냥 내가 한두 번이라도 먹어보고 느끼는 게 재밌어. 마지막 택배는 레모나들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거예요. 바로 닌자의 무선 블렌더입니다. 아니 제가 뭔가 갈아먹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이게 그냥 그렇게 갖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마일리지를 카드로 모아둔 게 있는데 하도 못 써가지고 마일리지 몰에 뭐가 있나 들어가 봤는데 여기 딱 있어서 구매했어요. 정말 요리를 요즘에 너무 안 해가지고 쓸 일이 많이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너무 갖고 싶었던 거여가지고 샀습니다. 레모나들 또 오랜만에 택배언박싱 찍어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정말 레모나들이 저의 엄마고 아빠예요. 저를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레모나들밖에 없어. 레모나들 항상 진짜 별거 없는 영상도 이렇게 봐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